정성일 씨는 어땠나요? 시나리오 보시고.
이때 처음 제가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가 제가 공연을 연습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받아서 쉬는 시간인가 밥 먹는 시간인가 잠깐 어떤 건지 훑어봐야겠다고 열었는데 그 연습 시간, 그 쉬는 시간을 다 썼어요. 그래서
덮을 수가 없는 거죠.
네, 덮을 수가 없었어요.
네.
이 뒤가 어떻게 되는 거지가 너무 궁금해서 정말 한 번에 다 읽고 읽자마자 이 책이 누군가에게 다시 가기 전에 갈까 봐 겁이 나서 아, 이걸 할 수 있을까의 겁보다 이 책이 다른 사람에게 <laughs> 가지 않을까라는 그 겁이 나서 정말 바로 전화를 했었던 것 같아요.
가기 전에, 가기 전에.
무조건 하고 싶다.
그만큼 욕심났던 시나리오군요.
네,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본 적 없는 그런 약간 첫 인상은 예전에 제가 폰부스라는 영화 어떤 공연 딱 정해진 공간에서 벗어날 수 없는 환경 속에서 그 밀도와 긴장감을 느낀 것처럼 그 정도의 좀 긴장감과 밀도가 있었던 완성된 시나리오였어요. 그래서 정말 두말할 거 없이 무조건 하고 싶다라고 바로 얘기했던 것 같아요.
자, 우리 정성일 씨는 영훈의 매력. 사실 그동안 연쇄살인범 중에 매력적인 관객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갔던 캐릭터들이 많았어서 좀 저희에게 영훈의 매력을 알려주시죠.
사실 영훈이, 연쇄살인범? 네. <laughs> 사실 좋아하진 않아요. 저 개인적으로. 어쨌든 하지만 이 영훈이라는 인물이 매력보다는 저는 그 시작점이 이해가 됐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배역이었고, 근데 저는 어쨌든 이게 스포가 되지 않는 선이라면 보시는 분들이라면 시작점은 그래도 이해가 되지 않을까? 같이 그런 마음 정도는 들 수 있는 캐릭터라서 영훈이 매력적이다 보다 같이 이 영화를 끝까지 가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영훈의 매력인 것 같아요.
연민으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인가요?
근데 절대 미화가 돼서도 안 되는 캐릭터고요.
좋습니다.
네.
그 시작점이 우리 정성일 씨가 이해할 수 있던 그 지점을 관객들에게도 닿을 수 있을지 저희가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좋은데 이게 바로 매혹적인 악몽이죠. 네.
죽습니다.